웨딩 앨범 메이크업, 웨딩 메이크업 수업. 학습 목표 일. 웨딩 앨범 제작을 위한 콘셉트, 장소 특성에 따라 웨딩 메이크업을 할 수 있다. 학습 목표 이. 촬영 환경, 드레스 유형, 토탈 스타일링 등을 고려한 리허설 웨딩 메이크업을 할 수 있다. 스튜디오 촬영의 특징, 자연스러우면서 부드러운 인공 조명을 사용하며 반사광이나 확산광을 사용하면 그늘조차도 아름답게 표현할 수 있다. 스튜디오를 선택할 때에는 규모보다는 인테리어와 소품을 활용한 다양한 분위기를 연출하는 촬영 기법 등이 중요시되고 있다. 웨딩 앨범 제작 과정. 웨딩 앨범을 제작할 때는 샘플 앨범 작업부터 편집, 검수, 고객 출고까지 사 단계로 나눌 수 있다. 스튜디오 촬영 콘셉트, 인물 중심, 모던, 화보, 데이트 스냅 콘셉트 등이 있다. 웨딩 앨범 촬영 시 아티스트 준비사항. 일. 콘셉트 회의. 이. 준비. 각 파트별 자료가 수집 완료되면 각 촬영 컷 및 세트별로 필요한 준비사항을 점검한다. 삼. 촬영 콘셉트, 준비 자료, 동선 등을 확인하고 촬영에 들어간다. 의상 확인 오른쪽 화살표 메이크업 ampersand 헤어 콘셉트 오른쪽 화살표 촬영 순으로 진행된다. 웨딩 앨범. 특별한 날을 위한 앨범이기 때문에 신랑과 신부는 예민하고 요구사항도 많다. 전반적으로 친절하게 잘 들어주고 조심스럽게 의견을 표현하는 방법을 익힌다면 고객의 만족도를 높일 수 있다. 리허설 촬영 시 고객 준비사항. 신랑 신부는 촬영 전날 충분한 휴식과 음식 조절을 하도록 한다. 촬영 전에 네일 케어나 제모를 하도록 한다. 드레스 입을 때 준비할 의상 및 소품을 준비하도록 한다. 리허설 촬영 정보를 파악하고 기록한다. 전주비전대학교 미용건강학과 이지영 교수입니다.